야, 보방 티유리를 이렇게 날려먹네.
春菜、感激です。
아니지, 반대지. 애들이 다 터져 있었으니까 보방에 티유리를 줬겠지.
作戦 計画概要、講談作戦。最終作戦海域、作戦要項。
정확히 키리시마 히에이만 터져 있었으니까.
ネルソン 級戦艦1番艦、艦隊機関ネルソン、出撃するぞ。
그러니까 티유리를 주셨겠지.
各艦、遅れるな。ついてこい。
<laughs> 오해역처럼 그죠? 클리어 당할 수도 있죠. 오해역은 근데 진짜 미친 것 같아. 거기 정상 아니야. 거기 오해역 솔직히 깬 사람 중에 야전에서 깬 사람 별로 없을걸?
Enemy is in sight.
깬 사람들 다 이미 주간 전에 잡고 들어갔을걸?
おのおの方。さあ、始めるぞ。
아, 지금은 또 근데 우군 와서 다르겠구나. 지금은 우군 왔으니까 그냥 평범하게 해도 되겠다. 아, 애매해.
自発装填済み。これから撃って。
3딜.
超10センチ砲ちゃん、
ここは、
테루즈키 소폭2가 52.
まず何から撃とうかしら。
守る。
もう
정상 아니죠?
バカ、これじゃ 戦えないっぽい。
정상 아니죠? 티블리였어!
魚雷も自発装填済み。こ れか ら
티블리면은 그냥 안 맞는다고 봐야 되는데.
本当によりどりみどりっぽい。テル月も面も上がってます。大丈夫。これは
티블리면 근데 진짜 안 맞는다고 봐야 되거든?
守る。
어뢰는 명중률도 떨어져서. 아, 이거 애매하네. 여신을 일단 가봅시다.
うん。ベロオナか。マヤ村、貴様の指揮のおかげだな。
嘘、テル月が一番。
だが、悪
本当に？
일단 가. 여신이 있으니까. 여신 다시 확인해. 여신 있어. 다시 확인해. 여신 있어. 다메코나년 여신이야. 어차피 야전 아니고서는 안 터진다고 보면 되니까.
Enemy is in sight. おのおの方。さあ、始めるぞ。
敵艦隊発見したかも。艦隊戦闘用意。
直掩隊も攻撃隊の 援護に回っ
이 수상부대라서 2, 3대는 그렇게 막 터지진 않을 거예요.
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続け。
やだ、マジ恥ずかしい。
와, 오늘 여기서 미친듯이 터지네?
見ないでって。もう、
돌았나봐.
距離、速度、よし、全門停車。
テンション下がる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오늘 안 되는 날인가?
うりゃ。
여기 근데 진짜 잘 가는 날이 있어. 잘 가는 날에 해야 돼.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ふふん、衣笠さん最高でしょ。
오늘은 잘 안 가는 날인가? 첫 방에서 터지면 안 되는데 진짜. 야전방까지는 무피해로 들어와야 돼. 야전방까지 무피해로 들어온 다음에 내급 개방에서 이제 중파 하나 정도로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와후. 여기 뽀이 맞아도 한 번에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지근탄 많이 뜨면 1, 1 이렇게 들어오거든 데미지.
衣笠の野戦、見せてあげる。さて、何
아하, 이거 참.
ほら、もう一発。
중파 중파. 그렇지, 피할 수 있지. 갓깨진. 여신 아낌 하나.
ガンガン撃って。超10センチ砲ちゃん、頑張って。当たった。魚雷も自発装填済みです。これからです。残念だったね。
그쵸, 보셨죠? 이게 갓깨진입니다. 갓깨진. 야간전 고민하지 마. 그냥 경계진 눌러. 왜 고민해? 야간전 전이지원 보냈다고 왜 고민해? 레이테 때 떠올려봐요. 야간전 가는데 전이지원 보냈다고 단종진 눌렀습니까?
ベロ オノか。前村、貴様の
경계진이에요. 야간전은.
こんな私でも、
指揮のおかげだな。
야간전은 경계진이야.
提督のお役に立てて。
だが、
자, 문제는 이제 수리를 어차피 지금 시구레밖에 수리받는 애가 없거든? 수리를 안 할게요. 대파는 수리가 안 되잖아, 그지? 그럼 수리를 안 할게요. 해도 의미가 없어.
여기를 잘 지나가야 한다.
Enemy is in sight. おのおの方。さあ、始めるぞ。
연합 야전 도중지원 화력 배율 0.6배? 그 제형진 눌러서 0.6배 아니야?
硬い。戦闘用意。
지원함대가 이거 누른 거에 영향 받아요? 아, 근데 제형진 0.6배 아니지 않나? 제형진 생각해보니까.
全機突撃。
그래서 경계진일 때 안 누르는 게 그거잖아. 아니, 전이 보냈을 때 경계진 안 누르는 게.
世は各艦がその責務 を全うす ることを期待する。
그쵸. 0.6배는 아니죠.
続け。
제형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일단 버프도 받았고
距離、速度、よし。
회피도 오르는 건 맞고.
全門停車。
근데 나는 경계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うわっ、キモ。改装したけど攻撃力。
그거네. 안 받은 거네, 버프를. 도중 지원함대만.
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続け。
그러니까. 버그가 아니라 누락이지 뭐, 누락. 버프 받을 때 누락된 거지.
距離、速度、
일단 막 틉니다.
全門停車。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改装したけど、鎧の自発装填済み。
攻撃力。これからです。
こんなにいないと。
와!
まだ、
이걸 감자가.
はずです。
ほら、もう一発。
綾波が守ります。
本テル月も粘土上がってます。
当によりどりみどりっぽい。残念だったね。
大丈夫。
ガルルー
逃げても無駄よ。
야, 이걸 이렇게 좋게 들어왔는데 이걸 감자가 이런다고? 나 진격 누르고 싶다, 솔직히. 아, 쟤 여신 없어, 쟤는.
私の活躍、見ていてくれました？
나 솔직히 누르고 싶다.
なら、頑張った甲斐がありました。
衣笠さん最高でしょ。帰ったら青葉に自慢してやろうっと。
사면 후기형이 있네. 유다치가 이걸 이렇게 하드 캐리를 했는데, 어?
艦隊戻ったぞ。
첫 방에서 대파 나가지고 지금 저기까지 가면서 보스방에서 여신을 발동시키겠다 이렇게 각 잡고 있는데 이 쓰레기가.
うん。母港と いうのは いつでもいい もの だ。
어차피 유다치는 보방에서 무조건 여신이 발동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こちら、いただきますね。
よし、万全だ。
ありがとね。
艦載機も補充しま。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春菜、戦います。
なんかちょっと本格的に寝込むっぽい。
와, 정확히 25%네.
ごめんなさい。綾波修理に入りますね。あざーす。
<clears throat>
お風呂大好き。ありがとう。
아이, 감자 혐오 보아봐.
これでいけるね。
혐오를 안 하게 생겼어.
備えあれば憂いなしです。
감자라서 감자라고 하고 못생겨서 못생겼다고 하고 터져서 터졌다고 뭐라 하는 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칸문스 인권위에서 나오셨어요? 얘네는 인권이 없어.
作戦計画概 要をご説明します。
데이터 쪼가리야 그냥. 이 좋은 각을 이렇게 날려먹었잖아. 여기는 시구레가 중파니까 일단 수리 한번 하고, 대파인에는 수리 안되고 중파만 소파까지 올라갑니다. 저 한 번 맞은 걸 중파로 버텨야지 진짜 잘 지나가는데.
Enemy is in sight. おのおの方。
저게 지난번인가?
さあ、始めるぞ。
지지난번인가 생긴 기능인데 쓰레기예요. 의미 없어요.
敵艦隊発見したかも。
이번에는 저거를 루트로 강제로 넣어놔서 쓰는 거지, 강제로 쓰게 안 하면 안 쓰는 게.
艦隊 戦闘用
行くわよ。
<clears throat> 막트가 390 단종진 고정인 개벼?
突撃。
복종진 안 나오는 게 어디야?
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続け、主砲。敵を追尾して撃て。
아, 미쳤다 진짜.
うわ、ビッグセブンと言われたような、この程度で。
意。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まだどうして沈まんぞ。
돌았다.
私の戦況分析が。
見ておけ。
이제 다음은 히에이 터질 차례니?
改装したけど攻撃力そんなにないかも。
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続け。
기함 대파!
だから攻撃は得意じゃないって言ったのに。
距離確保。よし、全門斉射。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まだ足化粧とか言うの？
魚雷の自発装填済み。
ほんと失礼かな。
설마 저 뭐야, 진츠 여신 빠지는 거 아니지?
ハンモックを外れももう一発よ。まず何から撃とうかしら。綾波が守ります。
여신은 안 빠졌다. 다행이다.
僕も
ガンガン撃って。超10センチ砲ちゃん、頑張って
守る。逃げても無駄よ。
여기서 근데 전함이 진짜 잘 터져요.
私の活躍見ていてくれました？そうなら頑張った甲斐がありました。
그리고 막 그런 말이 있거든?
衣笠さ ん最高でしょ。
아키츠시마 invisible something으로 회피율 증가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그런 거 없습니다.
なかなかにやるな。
터져요.
面白い。
막 깬 사람들이 자랑해. 우리 아키츠시마 레벨이 30, 40인데 깨는 동안 한 번도 안 터졌다.
艦隊戻ったぞ。うん。母港というのはいつでも 参った よ。
Invisible something으로 아키츠시마 회피율 보정이 있다. 개소리입니다.
すまない。
제가 아키츠시마에 괜히 다메콘 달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개 많이 터져요.
しばらく修理に。やられたかも。